안녕하세요. 류창헌 세무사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요, 실무에서 쉬운 듯 하면서도 또 많이들 헷갈려 하시고 잘못 알고 계신 경우도 있고, 그런 내용인데요. 저희도 질문을 많이 받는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내용은 이렇죠. 1년에 2건 이상을 내가 양도했을 때, 이거를 합산과세에서 신고를 하는 거는 아는데, 이게 이제 과세 과세인 경우 또는 과세 비과세인 경우, 또 합산 신고는 어떤 식으로 하는지 요거와 관련해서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그 경우가 내가 집이 세 채다. 그래서 순차적으로 한 채, 두 채를 3월 달에 하나, 8월 달에 하나 팔을 거다. 즉 둘 다 다 과세 대상이겠죠. 3주택자니까. 중과세 이런 건 없고요. 그래서 그냥 사례를 이렇게 들었습니다. 3월 양도분은 2억 5천에 사서 3억에 팔았다. 5년 보유했고요. 그래서 양도차익 5천에 대해서 장기보유공제 10% 했고요. 기본공제 250 했고, 그 다음에 양도과표 4250이고, 보통 4250이면 저희가 그 세율 구간이 15%죠. 15%. 그 다음에 요 그 차감해 주는 거 누진공제라고 하죠. 요거는 126만원 빼면 양도세가 511만 5천원, 지방소득세 10%에서 총 562만 6,500원을 이분은 이제 납부를 하셨습니다. 하셨는데 이분이 이제 또 8월에 양도를 한단 말이죠. 근데 이제 그 8월에 양도할 때 3월은 A 세무사한테 맡겼고 8월은 그냥 B 세무사한테 맡겼는데, B 세무사도 그냥 이제 그 올해 판 게 없는 줄 알고 요거대로 그 계산을 했다 이거죠. 즉 1억 5천에 사서 5억에 파는 거에 대해서 15년 보유했는데 그 30% 장기 보유 공제하고 250 공제하고, 그 다음에 그 과표에 대해서 2억 4,200이면은 지금 38%죠. 38%로 해서 계산 뽑으니까 도합 7,900이 세금이 총 나오는데요. 그래서 이분은 562만원 납부하고 그 다음에 7,943만원 납부했는데 나중에 이제 세무사한테 연락 오는 거죠. 세금 한 1,500, 1,000 얼마 더 내라. 그래서 이게 무슨 일인가 했더니 이제 결론은 두 개를 합산을 신고하지 않았다 이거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저희가 1년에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1년에 두 채 이상을 만약에 양도를 하게 된다고 그러면요. 그 두 개를 한 번에 판 것처럼 이렇게 합산해서 신고를 해야 됩니다.
왜 합산을 하냐? 저희가 이제 이것도 양도소득세다 보니까 1년 동안 발생한 소득, 즉 양도소득이죠. 소득에 대해서 높은 세율, 누진세율, 최고 높은 세율을 적용하기 위해서 그런 거죠. 그죠? 그래서 3월 거는 뭐 15%로 내고 끝내고 8월 거는 38% 내는 게 아니라 3월 거랑 8월 거를 일단은 동시에 팔았다라고 하고 8월에 신고를 하는 겁니다. 그럼 양도가액은 8억이 될 것이고 취득가액은 4억이 되겠죠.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양도차익에 대해서 장기보유공제 적용한 거, 그리고 250도 공제합니다. 공제하고 과표에 대해서 마찬가지로 3억 이하이기 때문에 38%네요. 만약에 이게 3억이 넘었다고 그러면 40%가 되는 거죠. 나는 기존에 15%, 38% 냈는데 40%로 낼 수도 있는 거예요. 3억이 넘었으면. 그래서 계산을 하니까 이분이 원래 이 두 건을 팔았을 때 낼 세금은 9,824만 원을 원래 내야 됐습니다. 근데 이분은 어떻게 했어요? 만약에 3월에 양도한 거 5,600 팔았고 8월에 양도한 거 5,600 납부했고 7,900 납부해서 도합 한 8,500 정도 납부했죠. 그러면은 벌써 한 1,300을 덜 납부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분이 원래 납부해야 할 세금은 9,824만 원입니다. 그래서 이 8월 달에 요렇게 이제 건건이 신고하는 게 아니라 보통 저희들은 앞에 판 물건들이 있는지를 꼭 물어봐서 8월에 이렇게 합산 신고를 하죠. 그래서 원래 내셔야 할 금액은 9,824만 1,000원인데 3월 달에 미리 냈죠. 계산해가지고 그거는 빼고 나머지를 납부하십시오 라고 하고선 저희가 고지서를 발부해 드립니다. 근데 간혹 이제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있어요. 세무사님, 3월에도 250 썼는데 이번에 합산 신고할 때 250 또 써요? 1년에 한 번밖에 못 쓰잖아요. 그런 개념이 아니라 이 8월에 두 개를 동시에 한 번에 그냥 팔았다고 생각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번에 양도신고할 때 당연히 250 공제해야죠. 대신 내가 낼 세금은 9,824만 1,000원인데 앞에 설사 250을 넣든 안 넣든 아니면 이 계산이 잘못됐든 잘됐든 간에 납부한 세금이 있으면 그 나머지만 납부하라 이거죠. 꼭 이거 앞에 거에 맞춰가지고 뭐 어떻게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원래 낼 세금은 9,824만 1,000원이에요. 근데 앞에 250을 공제했든 안 했든 어찌됐건 간에 뭐 세금을 잘못 계산해서 600을 냈든 700을 냈든 그거를 뺀 금액의 나머지만 이번에 납부해라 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 8월 달에 합산 신고하셔야 되고요. 아이고, 이거 8월 달에 이거 합산 신고 못하고 그냥 이렇게 신고 이렇게 건건히 했는데 어떡하죠? 그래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 연도 5월 달에 그때 합산 신고해서 추가로 더 세금을 납부하시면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합산 신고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문제는 이거죠. 하나는 이제 두 채 중에 한 채가 비과세인 경우에요. 내가 그래서 두 채가 있는데 하나 3월 거는 세금을 냈어요. 예를 들어서. 그리고 나서 그 8월 거는 비과세예요. 8월 거는 비과세. 이런 경우는 당연히 우리가 비과세라는 건 뭐예요? 비과세라는 거는 아예 세금 계산도 안 한다는 거죠. 과세를 안 하겠다는 거잖아요. 그 합산이란 게 없죠. 앞에 거는 과세니까 세금 내고 뒤에 거는 비과세예요. 비과세는 아예 그냥 뭐 그 세금 자체를 계산하는 거 아니니까 과세를 안 하겠다는 거니까 합산이란 게 있을 수 없습니다. 이게 질문이 많이 들어오세요. 세무사님, 제가 이번에 두 채 팔았는데 앞에 거 세금 냈고 뒤에 건 비과세인데요. 요거 합산 신고 해야 됩니까? 이렇게 하신 분들이 있는데 합산 신고 의미가 없죠. 그리고 설사 이게 거꾸로 될 일은 없겠지만 그래도 뭐 앞에 거 하나 비과세 받고 뒤에 거 뭐 단기로 해서 뭐 세금을 냈든 간에 과세라고 할지라도 이런 것도 합산과세 당연히 없습니다. 그러니까 비과세가 있는 경우는 합산을 안 하는 건 아니고요. 앞에처럼 과세, 과세인 경우. 그리고 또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도 있죠. 세무사님, 제가 그 8월 달에 양도 차익이 많으니까 3월 달에 250 공제 안 하고요. 8월에 250 공제 써주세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거 안 됩니다. 이게 250은요, 순차적으로 먼저 양도한 거에 일단 써서 계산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8월 달에는 합산 신고하면서 250 넣고 너가 원래 낼 세금은 이거다. 그런데 앞에 뭐 250을 썼든 안 썼든 526만원 냈으니까 나머지만 더 내라. 이제 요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